내년부터 보험료를 내시는 것에 대해서는 내는 건 많이 내고 받는 거는 조금 올려줬습니다.
음, 많이 <laughs>
네 가지 연금 체계를 잘만 하시면 사실 누구나 기본 삼사백, 조금만 노력하면 사오백 이상을 준비할 수 있어요.
음. 네. 네. 어.
사실 그러면 노후에 그렇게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 예, 이 부 이영주 대표님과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국민연금 말이 많아도 사실 가장 어, 우리나라 국민들이 노후에 기댈 수 있는 게 사실 국민연금인 것 같거든요. 어, 이제 기, 뭐 우리나라 인구가 계속 줄어들고 특히나 젊, 젊은 층들이 다 부양해야 된다라는 부담은 있지만 다행히 주식시장이 좀 도와줘서 수익률이 많이 개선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국민연금 개정안이 나왔습니까?
네, 이미 법이 통과됐죠.
네, 그것에 대한 네, 분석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특징이나. 네.
네, 뭐 많이들 이제 관심 있게 보셨겠지만 이제 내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됩니다.
네.
이제 불과 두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네, 그쵸.
이제 자, 이제 뭐가 달라졌냐?
네. 네.
보험료를 더 내셔야 됩니다.
그러겠죠?
네, <laughs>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현재 보험료율이 올해까지는 소득의 구 퍼센트를 내고 있거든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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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점 오, 사 점 오씩.
사 점 오, 사 점 오. 그러니까 직장 다니신 분들은 회사가 절반 내주지만 저 같은 자영업자들은 제가 구 퍼센트 다 내야 됩니다.
네. 그렇죠. 아, 네.
<laughs> 자, 그래서 일단 구 퍼센트로 돼 있고 이 구 퍼센트가 십팔 년 동안 변하지 않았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항상 구 퍼센트다 라고 생각해 왔는데 이제는 이 개념을 버리셔야 돼요.
네. 아, 네.
<laughs> 내년부터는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씩 팔 년에 걸쳐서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음. 아, 매년 영 점 오 퍼센트씩.
음. 네, 내년엔 구 점 오, 내후년에는 십, 그다음에 십 점 오, 십일 이렇게 올라가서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야 되는 것이고요.
네. 네. 네.
구에서 십삼으로 올라간다는 얘기는 사실 별거 아닐 수도 있겠지만 사 퍼센트 포인트가 올라가는 거지만 거의 절반, 일 점 오 배가 올라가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팀장님 지금 국민연금 내실 때, 어, 물론 회사가 절반 내주겠지만 지금 현재 최고 금액이 오십칠만 삼천 원이거든요.
네. 네.
월보험료가.
네.
이게 일 점 오 배가 된다는 얘기는 팔십만 원이 넘어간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그런데 팔 년 후가 되면 물가 상승률이 있기 때문에 국민연금 납입액도 인상되거든요.
음. 네.
그것까지 감안하면 팔 년 후에는 월 백만 원 그냥 넘어간다. 음, 근데 물론 직장인은 회사가 절반 내주니까 좋겠지만 저는 회사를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있어요.
반만 내주니까. 네. 네. <laughs> 네.
회사가 직원에게 한 달에 오십만 원 국민연금 보험료를 내줘야 돼요.
그러니까요.
네, 이거 회사 입장에서는 사실 굉장히 그 큰 부담이 되겠죠.
음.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제.
네.
자, 그럼 이제 보험료가 올라가면 뭐 기금 고갈을 막기 위해서 보험료가 올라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보험료가 올라가면 받는 금액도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받는 금액은 조금 올라갑니다.
음.
원래는 받는 금액을 나, 낮추는 것이 기금 고갈에 훨씬 더 이제 기금 고갈을 늦추는 것에 유리했는데 법을 개정하다 보니까 야, 국민들에게 어, 지금보다 한 일 점 오 배 더 내라고 했는데 받는 금액은 더 깎아버려?
네. 네.
그러면 이거는 이제 난리 난다.
네. 네.
그래가지고 개정을 어떻게 했냐면 소득대체율이라고 해서 연금 받는 기준 비율이 있는데 그게 올해 기준으로 사십일 점 오고 현행 법령 기준으로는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지게 되어 있는데 얘를 내년부터는 사십삼으로 고정화시켰습니다.
음. 네. 네. 아, 네. 아, 네.
조금 올려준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내년부터는 이제 내년부터 보험료를 내시는 것에 대해서는 사십삼 퍼센트의 소득대체율 적용되기 때문에 음, 내는 건 많이 내고 받는 거는 조금 올려줬습니다.
네. 음. 많이 그 <laughs> 조금이라고 표현하시네요. 네.
예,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급격한 개혁은 되지 않는 거죠.
네. 아.
급격한. 그러다 보니까 원래 이 국민연금 개혁하는 목적이 뭐였냐면 국민연금이 이천오십오 년에 지금 망하게 돼 있어요.
네. 그렇죠.
기금이 다 고갈됩니다.
네.
고갈된다고 뭐 못 주는 건 아니겠지만, 근데 그거를 이제 최대한 늦춰서 연장시키는 게 중요한데 요렇게 제도를 바꿔보니까 꼴랑 한 십 년 늦춰지는 거예요.
네. 아. 생명 연장.
네, 그래서 생명연장.
네.
물론 지금 이제 막 주식 수익률이 좋아져가지고 그 수익률이 올라가면 조금 더 늦출 수는 있겠지만 또 갑자기 이천사십 년에 주가가 폭락해가지고 <laughs> 그럼 또 이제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laughs> 그렇죠.
자, 그래서 결국은 좀 연장이 되긴 됐으나 근본적인 해결은 되지 않았다.
음. 아. 그럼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려면 사실 많이 내는 방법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많이 내고 적게 받는 건데 그거 말고 근본적인 해결책이 사실 하나 있긴 있어요.
네. 네.
그걸 이번에 안 했어요.
아, 뭔가요?
어, 사실 국민연금 기금이 고갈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이제 지금 받고 계시는 분들, 조만간 받으실 분들, 대한민국의 가장 중추적인 세대인 베이비붐 세대, 이분들이 낸 돈 대비 국민연금 받는 금액이 굉장히 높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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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초기, 그렇죠.
초기에 되게 후했으니까.
저도 그 얘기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초기 가입자들이 정말 대박이다.
그러니까요.
네.
예를 들어 드리면 지금 이제 막 은퇴하셔가지고 육십 대 초, 초반에 국민연금 받으려고 하는데 이분이 뭐 직장생활 한 삼십오 년 하신 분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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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팔십팔 년부터 꾸준하게.
네.
자, 이분들이 보통 국민연금 납입액 총액이 일억에서 일억 천만 원이에요.
네. 음, 네.
음, 일억 정도 내신 거예요.
네.
근데 이분들이 연금 얼마 받냐면 월 이백만 원씩 평생 받아요.
음. 그럼 한 이십 년만, 한 팔십 세까지만 하신다고 하시더라도.
네. 그러니까 단순 계산해봐도 이백만 원이면 일 년에 이천사백이고 사 년이면 구천육백이에요.
네. 예. 그, 그러네요.
사 년 받으면 원금 받는 거예요.
그러네요.
네, 그럼 사십 년 받으면 원금이 열 배 받는 겁니다.
네. 그러네요.
천 퍼센트 수익률 나는 거예요.
네네네네.
자, 이런 상품인 거죠, 국민연금이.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 부분 때문에 기금 고갈이 좀 빨라지는 거예요.
어. 아, 네네네네.
사실 뭐 그 당시에는 국민연금이 이제 국가가 좀 약간 성장기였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필요하고 그분들 노고도 다 인정하지만 어, 생각보다 좀 많이 받으시는 거고, 또 좀 따지자면 사실 그 일억도 전부 본인이 낸 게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렇죠. 음. 그렇죠.
회사가 절반 내주잖아요. 자, 그럼 오천만 원 내고 한 달에 이백만 원씩 평생 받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네요.
자, 우리 투자하시니까 아시겠지만 에스앤피 나스닥이 좋습니까? 오천만 원 내고 이백만 원 평생 받는 게 좋습니까?
아.
뭐 전 주식쟁이라서.
<laughs> 네, 어쨌든 네, 제가 딱 생각해봐도 에스앤피 나스닥으로 비교할 수 없는 수익이 나오는 겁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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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수익률로만 보면.
그렇죠.
네.
네. 자, 그래서, 어, 이거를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지금 받고 계신 분들 연금 개시 이후에도 연금액을 다운시킬 수 있는 제도가 있어요.
음. <laughs> 네. 네.
그걸 자동 조정 장치라고 합니다.
음. 네.
그죠? 이게 얘기가 나왔는데 이번에 시행은 안 됐어요.
안 했다. 네.
왜냐면 이거는 지금 받으신 분들의 연금을 깎는 거거든요.
네. 음, 그거는 또 난리 날 것 같아요.
정권이 바뀌는 문제입니다. 이거는 정권이 아예.
네. 저 이번에 사실 프랑스에서 봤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쉽지 않은 <laughs> 문제인 것 같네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이제 약간의 논의를 거쳐서 큰 부담은 아니다 하더라도 약간씩은 조정하는 부분에 이런 장치들이 도입된다는 얘기는 있습니다.
네. 음, 네.
근데 어쨌든 이런 장치까지 가지 않으면 기금 고갈은 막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죠.
음, 네. 아, 결국은 기금 고갈될 확률이 아직은 높은 것 같다.
네.
뭐 그냥 뭐 기사나 그런 게 분석이 나온 건 아니겠죠.
네.
어, 국민연금 운용하시는 분들이 더 파이팅을 해주시기를 <laughs> 기원을 드립니다. 예, 그러면 이제 퇴직연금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요즘에 증권사, 뭐 은행, 금융권마다 다 이제 아이알피라고 하죠. 이제 어, 퇴직연금 자산에 대해서 뭐 디씨도 그렇고 디비도 그렇고 그다음에 아이알피도 그렇고 엄청 유치하려고 예, 연금 자산에 대한 어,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네.
제가 속해 있는 신한도 마찬가지고.
네.
퇴직연금은 인출, 인출 개념이라고 하셨습니다. 연금처럼 매달 받는 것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네. 예.
네.
어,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그 연, 퇴직연금을 많이 불려놓잖아요.
네. 네.
네, 내가 퇴직을, 퇴직연금이라는 것이 개인적으로 불입한 아이알피에 불입한 돈도 있을 것이고, 퇴직하고 나면 퇴직금이 들어와서 또 운용하는 것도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운용을 잘 하시는 건 좋은데 필요할 때 뺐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국가에서, 어, 퇴직연금은 평생에 모은 돈을 마지막에 노후에 받는 거기 때문에 일시금 받지 말고 연금으로 받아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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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이걸 이거 국가의 정책이잖아요.
네.
이렇게 유도를 하는 거죠.
네. 네.
자, 그래서 연금으로 받으면 더 유리할 수 있도록 세제 혜택을 주고 있어요.
음, 네.
음, 근데 퇴직금이 예를 들면 토-, 퇴직금 통장에 일억이 들어왔다.
음. 네.
일억을 일시불로 빼면 세금을 다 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퇴직소득세. 네.
퇴직소득세를.
네.
자, 그런데 이거를 연금으로 나눠 받으면 그거 그 퇴직소득세의 십 년 차까지는 삼십 퍼센트, 십일 년 차부터는 사십 퍼센트를 할인해줘요.
네. 네. 네.
그 세금 절세 좀, 좀 해주는 것이죠.
음. 네.
자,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이제 내가 이거를 연금으로 받기로 했는데 한 달에 얼마를 받아야 될 것인가가 고민스럽잖아요.
네.
내가 올해는 좀 많이 필요할 수도 있고 내년에는 적게 필요할 수도 있고 고정적으로 받고 계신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뭐 좀 약간 자녀가 뭐 결혼한다 그래가지고 목돈이 필요하신 분도 계시고.
네. 네. 네.
자, 여기서 사람들이 그러면 연금으로 받으면 못 빼는 줄 알고 계세요.
음, 어, 그러진 않, 않죠.
어.
네.
네, 그렇지 않죠.
네.
그래서 그럼 이해하실 게 뭐냐면 이 아이알피에서 인출하시는 것은 사실 우리가 연금 개시, 연금 개시 하지만 인출 개념이다.
네.
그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필요한 만큼 언제든지 인출이 가능하다.
네.
쌓여있는 금액은.
네.
다만 다만 국가가 시키는 대로 일정한 한도 내에서 연금으로 나눠받으면 세제 혜택이 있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그걸 한도를 초과하게 되면 초과분에 대해서는 원래 내야 될 세금을 내라.
네. 네. 음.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일시금 못 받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얘기하시거든요.
네. 네.
네, 일시금으로 얼마든지 뺄 수 있습니다.
네.
대신 내야 될 세금을 퇴직소득세 다 내시면 되고, 그걸 연금으로 받는다?
네. 그쵸.
그러면 내야 될 세금을 할인받으면 되는 거죠.
할인받아서. 네. 뭔가 세금 많이 내면 억울한 것 같기는 하죠.
네.
일시불로 내면. 네, 그래서, 그래서 아마 세율이 달라진다고 지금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러면 늦게 받으면 받을수록, 내가 여유가 있다면 늦게 받으면 받을수록 좋은 거겠네요, 당연히.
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좀 알고 계실 게 뭐냐면, 어, 세율이 할인된다고 하니까 사실 늦춰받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음. 네. 네.
그 전에 기본적으로 퇴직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나의 퇴직소득세율이 얼마인지부터 확인하셔야 돼요.
네. 음.
음.
네. 어, 잘 몰라요, 솔직히.
우리 팀장님 모르시죠?
네.
네, 팀장님 혹시 지금 가-, 계신 회사에서 오래 근속하셨나요?
어, 한 십오 년 됐습니다.
네.
네.
자, 근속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퇴직금 금액도 커지겠지만 국가는 퇴직소득에 대해서 여러 가지 혜택을 주고 있거든요.
네. 당연히 그러겠죠. 네.
퇴직소득 공제도 있고 뭐 연분연승도 있고, 그래서 실제 퇴직소득세율이 일반 소득세율에 비해서 굉장히 낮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예를 들면 이십 년 근속하셨는데 퇴직금이 일억이다.
네.
그럼 퇴직소득세율은 일 퍼센트예요. 일 퍼센트.
어, 일 퍼센트.
구백, 백만 원 띄고 구천구백만 원 받아 나오는 겁니다.
음, 네.
삼십 년 근속했는데 뭐 이억이다, 삼억이다, 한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네. 네. 어, 네.
물론 이제 단기로 한 오 년 근속하고 한 십억, 이십억씩 퇴직금 받아 나오시는 임원급들, 이런 분들은 한 이십, 삼십 퍼센트씩 올라가요.
네. 음, 네.
음. 근데 일반적인 근로자들은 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근속하시고 퇴직금이 뭐 이, 삼억이다.
그렇죠. 네. 네.
좀 거기다 뭐 위로금 이런 거 포함하면 한 오, 육억 되는데, 그래봐야 세율이 십 퍼센트 넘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고 대부분 육, 칠 퍼센트, 오, 육 퍼센트입니다.
네. 음, 네, 네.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내가 내야 될 퇴직금에 대한 퇴직소득세율이 원래 높지 않다는 거예요.
네. 아, 원래 높지 않다.
원래 높지 않다.
아, 네.
그 얘기는 일시불로 빼도 세금이 얼마 안 된다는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거를 연금으로 받아서 할인 받아봐야 실제 할인 혜택이 얼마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네.
예를 들면 퇴직소득세율이 진짜 일 퍼센트다.
네.
그러면 일억 받아가지고 일시불로 빼면 구천구백 뺄 수 있는데, 음, 이거를 연금으로 나눠 받으면 빨리 못 빼고 일 년에 뭐 천만 원씩 십 년간 나눠 빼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랬더니 세금을 할인해 주는데 얼마 할인해 주는가 봤더니 삼십 퍼센트 할인해 준다는 거예요.
네.
내가 내야 될 세금이 백만 원인데 삼십 퍼센트 할인 받으니까 삼십만 원 할인해 주는 겁니다.
네. 음, 그렇죠.
십 년간 나눠서.
네.
그죠?
음, 그, 그리고 또 월로 쪼개면 <laughs> 그러겠네요.
원로 쪽이 뭐 이천오백 원?
네.
얼마 안 돼요.
네.
그러니까 큰 의미가 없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사실 우리가 국가에서는 이제 이 세제 혜택을 연금으로 받으라라고 하고 있지만, 이거는 퇴직금이 많이 쌓이신 분들은 도움이 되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큰 의미가 없을 수 있어요.
음, 네. 네. 음, 일반적인 분들한테는 좀 의미가 없을 수 있다.
예, 지금 같은 시장에서 내가 연금으로 받는 것보다 일시불로 빼가지고 운용해서 뭐 하이닉스, 에스케이 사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실 거 아닙니까, 사실.
음, 운용하는 게. <laughs> 네. 그렇죠.
네.
지금은 그럴 수밖에 없죠.
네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개인연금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개인연금도 저도 지금 생각해보니까 개인연금이 있었나 생각이, 아, 있긴 있네요. <laughs> 근데 보험사에도 좀 있고 하는 것 같은데, 어, 생각해보니까 너무 방치했다는 생각이 갑자기 순간 문득 딱 듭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네, 지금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개인연금도 삼 대 보장 중에 하나잖아요.
개인연금 뭐 있는지 잘 모르시죠, 일단 잘. 네.
가장 어, 위- 제일 위에 있다고 해야 되나?
삼 층 연금, 그죠?
삼 층 연금 제일 위에 있는
네. 공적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연금, 개인연금이죠. 개인연금은 어떻게 보면 선택인 거고, 개인연금도 무조건 늦게 받는 게 유리한가요? 음.
어, 개인연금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네.
이제 세제혜택으로 분류하자면 아이알피도 개인이 불입하게 되면 개인연금 축에 들어가는 거죠.
네. 아, 아, 그렇죠. 네네.
퇴직금이 들어오면 퇴직연금에 들어가는 거지만, 그러니까 연금저축이라든가 아이알피 같은 연금 계좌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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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보험사에서 가입하셨던 연금 보험이라는 게 있어요.
세제 적격, 세제 비적격.
맞습니다.
아, 기억납니다.
아, 네. 공, 어려운 용어로 세제 적격, 세제 비적격.
아, 개, 자격증 공부했던 게 여기서 기억나네.
<laughs> 아, 네네네.
<laughs> 네, 네, 네.
그죠? 앞으로는 그런 내용들이 관심이 더 많아질 거거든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세제 적격, 그러니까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 같은 거를 세제 적격 연금이라고 하는데 납입할 때 세액공제 혜택을 드려요.
네. 음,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세금을 돌려받는 거잖아요.
그렇죠.
대신에 연금 탈 때 오 점 오에서 삼 점 삼 세금을 내셔야 되는, 지금 돌려받고 나중에 내는 것이기 때문에 과세 이연 효과가 있고, 그래서 굉장히 유리한 겁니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음, 네,
이렇게 해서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를 통해서 개인연금을 준비하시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네,
또 하나가 연금보험, 아까 보험사에 가입하셨, 가입하셨던 거, 얘는 세제 비적격이기 때문에 납입할 때 세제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네, 네, 음, 네, 네,
돌려받지 못하죠. 하지만 연금 수령 시에 세금이 없어요.
네, 네,
어, 그래서 오히려 노후에 연금 받을 때는 세금을 안 떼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자유롭고, 또 건강보험 이런 것들도 영향이 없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두 개를 잘 포트폴리오를 짜시는 게 좋거든요.
음, 그렇죠. 네, 음, 네,
근데 이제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걸 내가 불입을 해서 운용을 좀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죠? 그, 그런 운용에 대한 좀 머리가 아픈 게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연금보험 상품들은 사실 운용하는 상품도 있지만, 어, 요즘 주축인 상품들은 일정한 조건 하에서 수익을 보증하는 연금도 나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그런 거는, 아, 나는 이제 뭐 귀찮다 그냥, 어, 어, 그러면 뭐 운용하기 싫다, 그런 분들은 개인연금 중에서 일정 수익을 보증하는 연금들을 찾아서 불입을 하시면 그냥 안정적으로 연금 받을 수 있는 좋은 게 되는 대-, 대안이 되는 거죠.
네, 네, 음, 네. 아, 그렇군요. 결국은 우리가 삼 층 연금을 잘 쌓아야 노후가 그래도.
네.
근데 말씀 들어보신, 해주신 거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또 있네요. 뭐 주택연금도 좀 있는 것 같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러면 이제 가장 노후 자산 관리에서 뭐 돈이 뭐 내가 젊었을 때 돈 많이 모아놓고 현금 캐시 빵빵하게 쌓아두면 <laughs> 걱정 안 하시겠지만, 어, 그게 아니라 그냥 좀 일반적인 분들, 그냥 적당 그 조, 젊었을 때 열심히 일해서 직장 다니고 평범하게 가정 꾸려서 거, 이제 평범하게 노년을 많이 하셨던 분들, 현실적인 대응책은 어떻게 준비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네. 어, 저는 일단은 뭐 제가 연금 전문가이기 때문에 노후에는 우리가 기본적인 목돈이라든가 뭐 비상자금 이런 거를 준비하시는 거는 필요하지만 사실 한 달에 연금을 월 한 오백만 원 정도는 우리가 좀 준비해 놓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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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나중에 노년 때 지금 기준으로 오백만 원 정도 수령할 수 있게.
네. 그렇죠.
네,
네. 만 오백만 원 정도만 준비될 수 있다면.
네,
근데 이게 이제 오백만 원이라는 게 얘기, 얘기해 드리니까 이걸 어떻게 준비하냐?
네.
어렵지 않냐? 지금 오백만 원 벌기도 힘든데? <laughs> 그러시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민연금이라든가 퇴직연금, 개인연금, 주택연금까지 그 네 가지 연금 체계를 잘만 하시면 사실 누구나 기본 삼사백, 조금만 노력하면 사오백 이상을 준비할 수 있어요.
<laughs> 네, 네, 네. 음, 네. 음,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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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관심이 없어서 그런 거지. 자, 그렇게 해서 연금을 준비하실 수 있으면 한 달에 오백만 원씩 평생 나오잖아요.
네, 네.
사실 그러면 노후에 그렇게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긴 그래요. 네.
저는 뭐 투자를 해라 하지 마라가 아니라 어, 제일 위험한 투자가 어, 이번 달 수익을 내서 다음 달 생활비를 써야 되는 사람들.
음, 네. 아, 전업 트레이더들이네요.
그죠? 네, 이런 게 제일 위험하거든요.
<laughs> 네. 위험하죠.
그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네, 근데 투자에 성공하시는 분들 봤더니 음, 투자는 투자대로 하고 생활은 생활대로 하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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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돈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투자 손실이 나도 더 기다릴 수 있듯이 어, 연금이 안정적으로 월 오백만 원씩 평생 나온다.
네.
이분들이 투자를 더 잘합니다. 음.
음, 편한, 마음이 편하니까.
마음 편하니까 뭐 이거 말아먹어도 여기 있는데 라는 생각으로 내가 기다릴 수 있는 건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초조하면 어, 이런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힘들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자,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월 오백만 원 연금 짜 놓으시면 되는 거고요. 뭐 어렵지 않다.
음, 네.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주택연금 요 네 가지만 잘 준비하셔도 되고, 나는 지금 이제 뭐 이미 퇴직할 때가 돼가지고 이제 와서 뭘 하냐 라고 하신 분들 계세요.
네. 음, 그렇죠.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너무 준비 안 해놓은 것 같은데.
네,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아, 네.
네, 지금도 할 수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연금 체계 중에 목돈을 내서 연금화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어, 있죠, 있죠. 네.
음, 국민연금도 과거에 안 낸 거 추후납부를 하거나 뭐 선납을 하거나 다 가능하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퇴직연금 같은 경우에는 매년 천팔백만 원씩 들어가는 거 있고요.
네. 네.
개인연금 중에 일시납 연금이라고 해가지고 목돈을 한 번에 내고 그리고 한 오 년 후에 연금으로 받는 이런 플랜들도 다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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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리고 정 안 되는 사람들은 어떤 분이 그런 분이 계시세요. 자기가 한 일억, 이억, 일억, 이억이 있대요. 근데 집이 없대.
음, 네네네네.
음. 아니, 노후에 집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자, 이분들은 일억, 이억 가지고 뭘 굴려서 연금 받는 것보다 일억, 이억으로 집을 사서 그 집에 살면서 여-, 주택연금 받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네. 아.
그러네요. 그 나이 만약에 그러실 정도면 연세도 좀 있을 테니까 무리해서 투자도 하실 수 없을 테니 아, 그런 방법도 있네요.
네. 다, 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방법은 다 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아, 또 이제 주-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뭐 주택연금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상적인 수령 순서라는 게 있을 수 있을까요?
네. 네.
저는 한 번에 다 갖고 싶은데.
음, 일단.
<laughs> 네.
<laughs> 네. 이런 분도 계십니다.
네.
나는 젊을 때 빨리 써야 된다.
그죠?
어.
내가 내일 어떻게 될 줄 알고.
그러니까요.
네.
나이 들어서 뭐 쓰면 뭐하냐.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또 본인의 가치관이 그렇다.
네. 네.
그럼 사실 일찍 쓰시면 되는 것이고요.
네.
개인연금 중에는 조기 수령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일정한 한도 내에서 빨리 뺄 수 있습니다.
네. 음. 네네네.
자, 이제 그런데 그런 줄 알았는데 다 써놓고 한 십 년 열심히 썼는데 아직도 쌩쌩해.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팔십, 구십까지도 건강하게 사신 분들은 사실 그때 가서 오히려 더 리스크가 커질 수 있고요.
네.
제 노후의 비용을 보니까 육십, 칠십 대에 뭐 인생 좀 즐기시느라고 비용도 많이 들어가지만 팔십 대 넘어가게 되면 거-, 그 의료비가 많이 들어가요.
음, 네네. 네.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준비해야 됩니다. 그죠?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 돈 들어가는 걸 보니까 지금은 많이 필요하고 나중에 적게 필요하고 이러진 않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세팅해야 될 금액을 제가 보니까 뭐 국가에서도 발표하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최소한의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한 달에 한 삼백만 원 정도, 음, 좀 여유 있으면 한 오백만 원 정도는 기본 세팅이 돼 있어야 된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렇게 한번 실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래서 국민연금이라든가 주택연금이 제가 보기에는 좀 늦게 받을 수 있도록 좋고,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 음, 이런 것 중에 수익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익이 안 나는 거 좋은 거 보셔가지고 먼저 좀 인출해서 쓰시면서 전략을 잘 짜시는 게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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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는 좀 나중에. 네. 그렇군요. 자, 그 최근에 제가 본 자료 중에 보면 저희 이제 정년이 계속 아마 늘어날 것 같아요. 아마 제가 은퇴할 때쯤 되면 한 육십이, 삼 세까지도 일해야 된다라는 내용을 좀 본 것 같은데, 어, 그때 가면 또 바뀔 수도 있겠죠.
네. 네.
그럼 만약에 저희가 늦게까지 일을 한다는 거는 계속 뭐 뭔가 연금 자산 계속 납부하는 걸 테니까 이것하고 그다음에 연금 전략하고 좀 뭔가 연-, 관계가 좀 있을까요?
예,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네.
사실, 어, 연금이라는 제도 생긴 게 불과 사오십 년밖에 안 됐어요.
네, 그렇죠. 네.
조선시대 연금 없었어요.
그렇죠.
네. 근데 그때 그럼 어떻게 노후를 살았을까요?
네. 저 궁금해서 진짜.
네. 사실 조선시대에는요, 대부분 농사를 지었잖아요.
다 부양했나? 네.
농사 언제까지 지으시냐면 돌아가실 때까지 지었습니다.
네. 아.
자, 이게 역사적으로 연금이라는 제도가 도입되기 이전에 인류는 다 평생 현역이었다는 겁니다.
네. 계속 일했죠. 그렇죠.
일을 했죠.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산업사회가 되면서 생산성 중심의 사회가 돼버리다 보니까 오십 세, 육십 세가 넘은 인력들은 생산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네. 음. 그렇죠.
그들을 자르는 게 이제 퇴직이죠.
그렇죠.
좋은 말로.
<laughs> 네.
<laughs> 네. 그죠? 원래는 사실 회사에서 육십 세 왜 잘라요? 계속 일해야죠.
그렇죠.
할 수, 자기 나가고 싶을 때까지 하는 거죠.
음, 네. 네.
근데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연금 전문가지만 연금에 앞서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게 평생 현역으로 일할 수 있는 걸 좀 준비하는 게 좋다.
음. 음.
근데 그 일이, 음, 지금 하시는 일 말고 지금 내가 신한, 신한투자증권에 있다.
네.
이거 사실 신한투자증권의 직원인 거지.
그렇죠.
내가 내 회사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지금부터 준비하셔서 노후에 일을 하는 게 좋다.
음. 음.
자, 그럼 노후에도 일해가지고 돈 벌란 얘기냐? 그렇지 않고 돈 안 벌어도 돼요.
음.
근데 일을 노후에 보니까 일을 하시는 분과 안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네.
일을 하셔서 소득이 한 달에 백만 원이라도 들어오면 되게 좋은 거고, 예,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아도 내가 예를 들면 뭐 재능 기부를 할 수도 있고 사회 봉사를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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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일을 하다 보면 소비를 할 시간이 줄어요.
음, 아, 그러네요.
네.
가만히 있으면 뭐라 쓰죠, 돈을.
네, 사실 나이 드신 젊은 때보다 나이 들어서 소비를 더 적게 한다고 생각하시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아, 또 그렇군요.
왜냐면 젊을 때는 지금 이 시간에 우리가 돈 벌고 있잖아요.
네.
네, 월화수목금 하루 돈 버느라고 돈 쓸 시간이 없고 써봐야 평일 저녁 주말이라는 거죠.
네.
근데 퇴직하고 나면 하루 이십사 시간 일 년 삼백육십구 일 전부 돈 쓰는 날이에요.
음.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소비가 더 늘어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노후에는 뭔가 내가 보람되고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준비하시는 것, 이것이 사실상 노후를 잘 보낼 수 있는 것이고, 연금과 더불어서 평생 할 일을 같이 전략을 짜시는 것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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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늘 제 개인적으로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정말 좋은 말씀 해주신 이영주 대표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